세 번 마지막 컨설팅을 하면서 느낀 거는 뭐냐면, 그동안 내가 상자에 넣었던 물건들이 정말 무의미했다는 거. 공간만 차지했고 결국은 버려질 거였고, 그게 없어도 생활하는데 지장이 하나도 없어서 이제는 과감하게 버릴 수 있다라고. 안녕하세요. 정희숙의 똑똑한 정리 대표 정희숙입니다. 제가 많은 분들을 만나면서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들어요. 대부분은 물건을 많이 버리기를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십니다. 지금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또 고층 아파트에 살고 계신 분이었는데 제가 두 번 이제 그분을 만났어요. 그리고 아마 얼마 전에 세 번째 이사를 가서 이제 요번에 세 번째 만났는데 무엇을 느꼈냐면 그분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대표님 이 정리를 하러 왔을 때 제가 아파트에서 분리수거장을 이렇게 내려다 보는데 자기 물건이 버려졌잖아요. 뛰어 내려가고 싶었다고 하시더라고요. 버릴 준비를 했고 나름대로 버리는 걸 통해서 지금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미련이 많이 남더라는 거예요. 그렇지만 꾹 참았대요. 뭐 2년이 세월이 지나서 이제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분을 또 만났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이, 대표님 그때 싸주셨던 거 그대로 박스로 그냥 왔어요. 저거 왜 그때 안 버렸을까요? 저는 그때 분명히 제안을 드렸거든요. 이게 의미 없는 일이기 때문에 굳이 이것을 창고에 넣는 거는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저는 박스를 되게 싫어합니다. 뭐냐면 박스에 넣는다는 거는 보관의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물건이라는 거는 사용을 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우리가 쌓아놓으려고 가지고 있는 물건이 아닌데 사람들은 무조건 상자에 넣어주세요. 보관하는 방법을 되게 선호를 해요. 그래서 그분이 요번에 이제 세 번째 만났는데 정말 즐거운 컨설팅이었어요. 너무 많이 변한 거죠. 그러니까 한 번의 컨설팅으로 이 사람은 조금씩 변했고요. 세 번 마지막 컨설팅을 하면서 느낀 거는 뭐냐면 그동안 내가 상자에 넣었던 물건들이 정말 무의미했다는 거. 공간만 차지했고 결국은 버려질 거였고 그게 없어도 생활하는데 지장이 하나도 없어서 이제는 과감하게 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됐다고 얘기하셔서 저도 참 그 컨설팅이 즐거웠거든요. 저의 마음과 고객의 마음이 똑같이 이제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망설임이 없는 거죠. 예전에는 고객은 못 버리고 저는 버리길 제안했었고, 두 번째 했을 때도 조금 더 발전했고, 요번에 결정할 때는 내 생각과 고객의 생각이 너무 똑같은 거죠. 필요 없는 거예요. 가지고 있었는데 안 썼어요. 과감하게 버려지는 걸 보고, 아, 사람마다 좀 다르긴 하겠지만 정말 못 버리는 사람도 컨설팅이 몇 번 이루어지면서 바뀌어가는구나. 버리는 것이 커다란 손실이 아니라 내가 얻어지는 공간에 대한 생각이 바뀐 거죠. 그래서 아, 관점이 바뀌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한 집은 지금도 생각이 나는데 제가 방문을 드렸을 때 8명이 계신 거예요. 거실에. 깜짝 놀랐어요. 친정 어머니, 아버님, 두 부부, 또 며느리 부부, 또 아이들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잔뜩 기대를 하신 거죠. 그래서 아이들까지 해서 쭉 이렇게 앉아 있는데 그 분들을 보면서 제가 느낀 거는 뭐냐면 더 이 일에 대한 사명감이 생겼어요. 아, 이 정리라는 것이 이렇게 가족에게 기대를 할 수 있는 정말 중요한 일이구나. 정리라는 거를 개인적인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주부의 몫? 그냥 주부가 살림을 못해서 주부한테만 영향을 끼치고 주부의 일만 줄어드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저는 그 집을 보면서 아, 내가 정말로 의미 있는 중요한 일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내가 잘 가르치지 못한 딸의 집에서 그 집을 올 때마다 답답했던 거죠. 친정 어머니와 친정 아버지, 그리고 또 며느리에게도 잘 가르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어머님은 자녀도 이 자녀도 생각이 들고 며느리 내외도 생각이 들고 또 손자까지도 정말 깨끗한 환경에서 내가 가르치고 싶었지만 할 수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어머님이 선물을 해주시면서 결국은 나중에 이제 며느리 집까지 다 했거든요. 같이 참여해 주시고 그날 정리할 때 아버님이 연세 드셨지만 같이 오셔서 쓰레기도 분리수거도 해주시고 너무 좀 즐거운 컨설팅이었어요. 이 정리를 통해서 느낀 건 뭐냐면 집 정리를 하고 안 하고의 문제는 주부만의 고민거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가족 모두 전체 주부, 남편, 아이들 다 연결이 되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저는 의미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제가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가는 집은요, 25평, 30평 이런 맞벌이 집을 참 많이 가는데요. 대부분 주부님들이 어려워하는 것이 육아와 직장 같이 병행하는 그런 부분이거든요. 늘 시간이 부족한 거죠. 출근했다가 돌아오면 또 일거리가 쌓여 있고 또 장난감은 또 쌓여 있고 항상 늘 시간에 쫓기고, 그러니까 집이라는 공간이 일에 쌓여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으로 출근하고 또 직장으로 출근하고 그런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정리를 하고 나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집에 빨리 오고 싶다는 거예요. 옷장이 궁금하대요. 그러니까 설레인다는 거죠. 집이라는 공간이 그전에는 들어가기가 싫어. 왜? 집에 들어가면 일거리가 쌓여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아침에는 어때요? 옷이 딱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훨씬 더 아침이 빨라진다는 거죠. 제가 정리를 하고 나서 달라지는 점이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냐면, 아이들도 스스로 할 수 있고 남편분도 스스로 할 수 있고 주부도 각자의 공간이 딱 나눠져 있으니까 물건을 찾거나 다시 또 정리하거나 그런 것이 굉장히 단순화가 된다는 거죠. 주부님들은 정리가 안 되어 있을 때는 어떠냐면 아이를 다 챙겨줘야 돼요. 남편도 와이셔츠까지 다 챙겨줘야 되는데 정리가 잘 되어 있으면 뭐예요? 남자들도 잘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된다는 거거든요. 많이 얘기해 주시는 부분이 뭐냐면 너무 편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리를 못하는 사람인데 정리를 하고 났는데 유지가 되는 그런 정리법이 됐다고 굉장히 다들 좋아하십니다.
한 번 했는데 물건 쓰고 제자리 안 하는데 그게 어떻게 지속이 돼요? 어떻게 유지가 돼요? 저렇게 질문을 하시게 돼요. 당연히 쓰고 제자리를 안 하신다라고 하면 물건에 발이 안 달려 있으니까 당연히 쌓이는데요. 왜 원상복귀가 안 되냐면 아마 경험하셨을 거예요. 내가 입는 옷만 거의 입게 되고요. 사용하는 물건만 거의 사용하게 됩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는 과정에서 모든 집에 있는 물건 다 꺼내는 일은 거의 없거든요. 그런데 지금 이것이 계속 정리가 안 되는 이유는 뭐냐면 쓰지 않는 물건과 쓰는 물건이 섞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찾아야 될 물건을 못 찾으니까 찾는 과정에서 다 뒤섞이는 거죠. 그런데 정리가 잘 되면 어떠냐 하면 종류별로 물건이 딱 구분이 되어 있으니까 지금 내가 여름 옷을 입는데 겨울 옷을 건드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섞이는 빈도가 훨씬 줄죠. 한눈에 다 보이면 찾을 필요가 없죠. 그러면 흐트러 놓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상복귀 되지 않나요? 유지가 어떻게 돼요? 제대로 된 정리법을 하지 않은 사람들의 생각인 거죠. 그런데 물건의 모든 제자리를 딱딱 정해주면은요, 뭐 서랍만 딱 열면 넥타이가 보이고, 서랍 딱 열면 뭐 화장품이 보이고, 꺼내서 쓰고 그 자리 쓰고 제자리, 그런 시스템이 되기 때문에. 근데 제대로 한다는 것이 전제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대로라는 거는 분류가 정확하게 끝난 상태고 물건의 제 집과 주소죠. 그러니까 제자리가 딱딱 정해져야죠. 여행용 가방 자리, 뭐 여름용 튜브 자리, 공구 자리, 그것이 정해진 것이 끝난다라고 하면 내 머릿속에 있거든요. 그 자리. 그럼 꺼내고 그 자리 놓고, 그러면 유지를 할 수 있죠.